41절 말씀, 너희는 너희 아비의 행사를 행하는도다. 행사를 하는도다 라고 하는 말씀으로 함께 오늘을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대개 세상에서도 자식이 어느 정도는 그 부모의 그 습성을 닮는다고 해서 세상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하죠. 아유, 제 아버지하고 똑같네, 뭐 이런 식의 얘기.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은 오늘 본 말씀에 너희 아비가 누군지를 알지를 못하게 되면은 그런 세상 얘기인 줄로 알기가 아주 쉽습니다. 너희 아비의 행사를 행하는도다. 너희 아비가 하는 것처럼 너도 똑같이 그렇게 행동한다. 그런 것을 말씀하는 것이죠. 너희 아비가 누구냐? 오늘날 이것이 비밀로 감춰져 있는 거예요. 마태복음 23장 9절에는 땅에 있는 자를 아비라고 하지 말라. 그런 말씀을 예수님께서 해주셨는데 이 세상 땅에 우리를 낳아준 부모를 아비라고 하지 말라 그런 얘기가 아니고 영적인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은 창세기 2장 7절에 아담의 생명 안에서 태어난 모든 자들은 아담의 자식이요 곧 마귀의 자식이다. 그래서 우리들의 영적 아비가 땅의 아비 바로 첫사람 아담, 그가 곧 마귀인 것을 알지를 못하게 되면은 문자적으로 너희 아비의 행사를 행하는도다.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다. 이런 예수님의 말씀을 알아들을 수가 없는 거죠. 이것을 주의 종들이 그렇다면 그런 줄 알고 그냥 뭐 믿고 따라가는 거예요. 목사가 하는 얘기 그냥 믿고서 아, 뭐 목사님이 하시는 말씀인데 하고서 따라가게 되면은 같이 죽는 길로 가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너희는 너희 아비의 행사를 하는도다 그랬을 때에 그 율법 아래에 있는 그 유대 백성들이 아, 우리는 음란한 데서 나지도 않았고 오직 아버지는 한 분이신데 곧 하나님이시다. 이게 그들이 대답이 맞는 것 같지만은 그들은 여호와를 믿고 있는 거예요. 여호와를.
오늘날에도 예수를 믿으면서 여호와를 믿는 분들이 자기들이 율법 아래에 있는 것을 몰라요. 2000년 전에도 유대 백성들도 자기들이 모세의 율법을 십계명을 따라서 여호와를 섬기면서도 우리는 진리의 하나님을 섬기고 있다 이렇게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일하신 하나님을 자기들은 여호와요, 알라요, 그렇게들 알고 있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교회에서 야훼라고도 하고 엘로힘이라고도 하고 여호와라고도 하고 그게 내내 저 이슬람교에서 야가에는 알라신하고 똑같은 거라니까. 그 알라를 섬기는 그들도 예수님 오기 전에는 전부가 다 이 구약의 성경이 똑같아요. 똑같아요, 한마디로. 그들이 그래서 아브라함의 그 족속이라고 그래가지고 아브라함의 그 아들을 제물로 바친데 거기다가 이슬람 성전을 황금돔이라고 합니까? 그걸 세웠잖아요. 이게 전부 다 아브라함의 족속이, 아브라함의 족속들이 누구를 믿었어요? 다 모세 율법을 따라서 여호와를 섬겼거든요. 그러니까 십자가의 도 안에서 율법과 진리를 분별하지 못하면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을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그게 묘한 게 구약에도 여호와가 얘기하기를 내가 참 하나님이야, 이런 구절이 성경 구절이 있어요. 그러니까 뭘 가지고 얘기를 해야 되느냐? 예수를 믿느냐고 묻고 예수는 오직 사랑인 걸 믿느냐고 한번 물어보고 믿습니다 하지요. 다 예수 믿는 사람은. 그런데 여호와가 곧 예수님과 한 분이라고 할 것 같으면 왜 여호와는 진노하고 저주하고 사람을 죽이고 같은 분일 수가 있느냐 하고 물어보면은 대답을 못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대답을 할 수 있어요, 거기서. 예수님은 오직 사랑이, 하나님은 사랑이신데 진노하고 저주하고 사람을 죽이기까지 하는 그거 어떻게 여호와가 참 하나님이 될 수가 있느냐 그 말이에요. 그러면은 여호와가 누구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해서 여호와를 알려면은 창세기 1장 27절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받은 첫 사람, 첫 사람이 받은 그 창조주로부터 받은 축복을 이 땅에 실현하기 위해서 창세기 2장 7절서부터 창조주 하나님은 제7일에 안식하시고 창세기 2장 7절에 받은 바 축복과 그 명령을 이루기 위해서 땅에 흙을 가지고 사람을 만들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어서 생명의 흙사람 아담을 지으신 거잖아요. 아담은 창조가 아니에요. 아담도 창조받은 게 아니에요. 지은 거, 지은 거. 그래서 창조는 오직 6일, 창조 6일의 역사로 다 끝마치신 거예요. 거기에 유일한 한 사람을 창조를 했잖아요. 그자가 이 세상의 모든 것을 가지고 여호와의 이름으로 하나님 노릇을 하는 거예요. 이 율법을 가지고 세상을 다스리는 자이기 때문에 진노하고 저주하고 사람을 죽이는 그게 사망 권세요. 율법의 말씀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다, 그 말이. 이걸 모르게 되면은 일반 교회에서 죄 종들이 하는 얘기, 죄종이 얘기하니까 뭐 틀리다고 생각을 어느 누가 그렇게 생각을 하겠어요. 그러니까 그냥 뭐 믿습니다. 믿습니다 소리 안 하면은 더 크게 하라고 그래. 믿으라고 그냥. 강압적이죠. 강압적이죠. 우리들이 아멘을 하는 것은 어디서 아멘을 해야 되느냐? 예수님께서 이루어주신 십자가의 도 말씀에 합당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아멘 하면은 그것은 엉뚱한 먹으면은 죽는 양식을 좋다 좋다 하고 먹는 거나 똑같아. 42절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하나님이 너희 아버지였으면 너희가 나를 사랑하였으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께로서 나서 왔음이라. 나는 스스로 온 것이 아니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이니라 그랬어요. 구약에 있어서 여호와를 통해서 예언한 것도 메시아를 보내줄 것을, 성신을 보내줄 것을 예언한 그런 그 말씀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면 2000년 전에 예수님을 보내주셨지만 유대 백성들이 영접치를 안 했잖아요. 예수님은 성령이 잉태해서 오신 분이에요. 성령이라고 하는 것은 거룩하신 진리의 말씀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거룩한 진리의 말씀을. 그 진리의 말씀은 뭐냐? 바로 창세전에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영생에 이르게 하기 위해서 약속하신 것이 있다는 거예요. 약속하신 걸. 그걸 디도서 1장 2절에서 3절에는 하나님의 정한 때가 돼서 자기의 때에 자기의 말씀을, 진리의 말씀을 전도로 나타내 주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것이 바로 그 약속의 말씀, 진리의 말씀이 친히 그리스도이시고 그리스도의 말씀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그리스도의 그 비밀을 밝혀주신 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것이 바로 십자가의 도다. 그 말, 십자가의 도. 그래서 말씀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하나님의 뭔가 함께했던 그 진리의 말씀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예수를 아들로 여기시고, 그래서 아들을 통해서 믿는 자마다 우리들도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거야. 하나님의 아들이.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딸이고 남자고 그거 가지고 무슨 사람 차별하고 구별하고 세상에서 그러지 우리 하나님은 차별이 조금도 없으신 분이에요. 그러니 그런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그런 차별이 없으신 공정하신 그런 하나님을 믿어야지, 그렇지 않고 세상을 딱 돌았으면은 자기 마음에 안 들으면은 손가락질하고 판단하고 저주하고, 그러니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게 남보다 있어야 되고 가져야 되고 그렇지 않으면은 차별을 받고 무시를 당하고 그런 세상이니까 어떻게 됩니까? 괴롭고 고통스럽고 두렵고 속상하고 분하고 그러면서 세상 살지 않습니까? 그런 이 세상을 보지 말고 이 세상은 잘 살아야 100살이니까 머지않아서 갈 천국이냐 지옥이냐. 천국에는 그런 데가 아니야. 유일하신 참 하나님은 오직 사랑이야. 오직 사랑. 그러니까 뭐 괴롭고 고통스럽고 눈물이고 먹고 마시고 이런 거 없어. 우리 육신은 어떻습니까? 세상에서 좋은 거 맛있는 거 먹어. 이제 천국에는 그런 거 없어. 그런 천국에는. 예? 아, 여기서 못 먹는 거 천국 가서 잘 먹고 잘 살자고. 우리 여기서 세상에서 자식 없으니까 거기 가서 자식 낳고 잘 살자고. 그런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 참 허망한 것을 쫓아서 예수를 믿는 분들이에요. 그래서 예수께서는 그리스도의 말씀, 그래서 로마서 10장 17절에 들음은 믿음에서 나고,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그리스도의 말씀이 뭐예요? 비밀의 말씀이거든요. 그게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비밀이라고 골로새서 2장 2절에 분명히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 비밀의 말씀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죽으시고 다시 사셔서 이루어주신 십자가의 도가 그리스도의 비밀이라고 말이에요. 비밀. 그래서 초대교회 때는 그리스도를 얘기를 했지만은 이제 늦은 비 역사의 마지막 때는 첫 열매인 십자가의 도를 믿어야 내가 첫 열매가 돼서 첫째 부활에 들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예? 그리스도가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그것이 그리스도나 십자가의 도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같으지만은 때가 달라. 이른 비 역사에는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 그리스도, 그리스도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나 이 지금은 십자가의 도 안에서 아담의 정체를 밝혀주신 것은 거기에서 빨리 벗어나서 진리의 아들이 되어야 구원함을 받고 첫째 부활에 들어갈 수 있다고 하는 거, 마지막 때에 열매 맺는 늦은 비의 역사거든요. 역사. 그러니까 지금 우리들이 신앙하고 있는 십자가의 도 말씀 안에서 우리들이 교훈을 받고 있는 것이 지금 내가 어디에 있는지를 알아야 되는 거죠. 그저 그냥 뭐 육신으로 2000년 전에 오신 예수, 2000년 전에 오신 예수님께서 이루신 것을 믿으려면은 다시 사셔서 이루어주신 십자가의 도를 알아야 된다니까. 그걸 모르는 자가 2000년 전에 예수를 보기를 했어, 만나보기를 했어. 응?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루어주신 십자가의 도로 말미암아 우리들이 예수를 알고 유일하신 참 하나님을 섬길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게 삼위일체 하나님의 근본 구원의 역사예요. 하나님과 예수님과 보혜사로. 이 보혜사는 우리들 심령에 보내주시는 것이고, 예수님은 2000년 전에 율법의 유대인들 위에 오셨고, 그러나 다시 오시는 진리의 성령 보혜사는 우리들 율법의 심령에 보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보혜사로 말미암아 이제는 율법에 내 생각대로 안 살고 나를 부인하고 내 십자가를 지고 오직 주님의 뒤만을 따라가는 진리의 아들들이 그렇게 될 수가 있는 것이죠. 43절에 어찌하여 내 말을 깨닫지 못하느냐, 이는 내 말을 들을 줄을 알지 못함이로다 그랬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깨닫지를 못해. 깨닫지를 못해. 깨닫지 못하는 건 왜 그렇습니까? 율법 아래서는 절대 예수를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약속하신 보혜사를 보내주시겠다고 그런 거예요. 그것이 보혜사로 말미암는 계시의 믿음을 받게 될 때에 비유로 말씀하신 하나님의 그 모든 그 비유 말씀들을 가르쳐 주시고 깨달아 알게 해주신다고 말이에요. 이게 계시의 믿음이에요. 계시의 믿음. 그 대표적인 뭐 성구들이 있지 않습니까? 사람의 사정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는 모르듯이 하나님의 사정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모른다는 거예요. 그것이 고린도전서 2장 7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또한 뭐라고 그랬습니까? 그리스도의 영이 없는 자는 그리스도인이 아니라는데 하나님께로 난 자는 그 속에 하나님의 씨가 있어야 된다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우리들이 신앙하면서 제일로 중요한 게 우리들 마음에 하나님의 씨인, 좋은 씨인 보혜사를 내 마음에 영접하는 거예요. 심는 거예요. 내 마음에. 그래서 보혜사로 말미암는 나는 죽고 이제는 보혜사로 말미암는 열매가 맺어질 수 있어야 된다고 하는 거. 이와 같은 것을 깨달아 알지를 못해. 왜? 보혜사를 영접을 하지를 못했으니까. 또 들을 줄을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귀가 막혀 있는데 어떻게 들어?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가운데 내 백성이 완악해가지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내게 와서 고침받을까 봐 안 온다는 거예요. 그러나 너희는 듣고 보니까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너희들이 보고 듣는 것은 많은 선지자와 의인들이 듣고자 해도 보고자 해도 보지 못한 것을 너희들은 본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우리들이 십자가의 도 안에서 비밀을 깨달아 알고 들려지고 말씀을 보면은 보여지고 이것이 복이다 그 말이에요. 복. 이것은 구약의 어떤 선지자도 깨닫지 못한 거예요. 아무리 모세가 큰 종이고 저거 해도 그들은 깨닫지를 못한 그런 것을 우리들에게 복으로 주신 거예요. 그들은 아무리 저기 구원을 받아도 종으로 구원을 받지만은 우리는 아들로 구원을 받잖아. 아들. 천국은 아들들이 들어가는 거예요. 아들들이. 종으로 구원받을 자들은 이 세상 끝날에 다 돼서야 그때 변화를 받아서 내내 첫째 부활에는 아들로 구원을 받지만은 지금은 그들은 종이기 때문에 여전히 영으로 이 세상에서 일하고 있지요. 일하고. 그래서 세례 요한에게 있어서는 엘리야의 영이 와서 역사를 했다는 말씀이 그래서 있는 거예요. 주의 종들이 산기도 가가지고 막 기도해가지고 그러잖아요. 모세의 <laughs> 지혜와 능력을 달라고, 이사야와 같은 그런 종이 되게 해달라고. 그러면은 그 주의 종들이 가가지고 그 은사를 받아가지고 온다니까. 그게 거짓이 아니에요. 문제는 십자가의 도 안에서 분별을 하게 되면은 그것은 은사, 지체에 속한 사람의 영이지 진리의 성령이 아니라고 하는 거, 이걸 분별을 해야 되는데 오늘날 신앙인들이 거기에 대한 분별이 없다고 하는 거. 그러니까는 깨닫지도 못하고 들을 줄도 모르게 되는 것이죠.
요한복음 8장 44절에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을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마귀 자식으로 태어난 자들은 다 마귀의 율법에 가지고 태어나기 때문에 아비가 이 세상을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있는데 이 세상 거 다 준다고 그러면은 싫다고 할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싫어야 돼요. 예수님께서는 마귀가 천하만국을 다 보여주고서 네가 나한테 절하면은 네가 내가 줄 수 있어 너한테. 그러니까 <laughs> 많은 분들이 아이고, 예수님이 어떤 분인데 마귀가 그런 얘기한다고 속아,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이 세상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첫사람 아담에게 주신 거예요. 그러기 때문에 줄 수 있는 거예요. 마귀에게 절하면 줄 수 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누가복음 4장 6절이니까 거기에는 이 세상 모든 것은 내게 넘겨준 것이므로 나에게 내가 원하는 자에게 줄 수 있다. 그렇게 마귀가 얘기하는 게 사실이다 그 말이에요. 사실. 근데 오늘날 죄종들이 마귀가 이게 아주 예수님이 속아 넘어갈 뿐이요. 해가면서는 마귀가 이 세상 모든 것을 가지고 있다는 걸 몰라. 그러니 스스로 속고 신앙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다고 하는 거, 우리들이 마귀의 자식이라고 하는 거, 첫사람 아담이 마귀라는 걸 모르면은 이 말씀도 이게 무슨 얘기인지를 모르는 거죠. 알 수가 없는 거죠. 그저 그냥 이 세상에서 마귀의 행사, 마귀 짓을 한다, 어쩐다 하면서는 저걸 하는 것은 우리는 예수 잘 믿고 가는데 무슨 잘못된 저가 있으면은 이 세상에 휙 저 해가지고서 천사가 다 가는 마귀가 와가지고 그저 그냥 뭐 못된 짓이나 하고 그러는 줄로만 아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본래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의 땅의 아비가 첫사람 아담이고 마귀라고 하는 것을 말씀 안에서 확실하게 우리들이 분별을 해야만 되는 것이죠. 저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말을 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저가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그러네. 이 마귀에게 속한 자들은 진리가 그 속에 없기 때문이다. 그 말이야. 진리가. 오늘날에도 예수를 믿으면서 온갖 세상 것으로 남을 괴롭히고 고통스럽게 하고 못된 짓을 하고 예수 입으로 부른다고 해서 예수가 있는 게 아니라니까. 어떻게 해야 돼? 그 속에 하나님의 씨인 진리의 성령 보혜사께서 계셔서 보혜사께서 인도하는 대로 순종하는 자가 되지 않으면은 자동적으로 내 마음에 새긴 율법으로 말미암는 마귀가 나를 주관한다니까. 마귀가. 그러니까 마귀에게 정체를 깨달아 알고 마귀에게서 벗어나고자 이제는 여호와를 섬기지 않는 그와 같은 믿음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처음에 이거 잘 안 벗어나져요. 그러니까 그냥 두고두고 그냥 여호와를 안 찾으면 큰일 날 것 같거든. 예? 두려움이 있기 때문에. 여호와는 두려움 하나님이거든요. 그러니까 두려우니까 그냥 이게 몸에 내재되어 있는 그냥 습관적인 그걸로 그냥 여호와를 찾고 그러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나 말씀 안에서 분별을 하고 확실하게 내가 결단을 하게 되면은 그때서야 내 마음 안에서 마귀가 떠나는 거예요. 그때서야. 그 다음에는 누구? 이제는 십자가의 도 안에서 보혜사께서 인도하는 대로 내가 이제 순종하고자 할 때 마귀하고 상관없는 거예요. 마귀하고. 육신이 있는 동안에는 또 올 수 있지 않느냐. 보혜사께서 함께 하시면 안 와. 근데 보혜사께 불순종하고 다시 세상으로 가면은 오지요. 다시 초등학문으로 돌아가서 종노릇 하게 되면은 그건 완전히 돌아가는 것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이 진리의 성령 보혜사께서 인도하는 대로 순종하면 순종의 아들들이 돼야만 되는 것이지요. 그렇지를 않게 되면은 거짓을 말하는 거, 이게 모든 것이 다 그 속에 진리가 없기 때문에, 진리가 없으니까 누가 있어? 너희 안에 마귀가 있다. 그 말이야. 마귀가. 유대 백성들이 이걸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 죽어주시고 밝혀주신 것이 뭐냐? 세상 임금의 정체예요. 그 세상 임금의 정체를 예수님이 처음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12장 31절에. 구약에도 없어. 구약에도. 세상 임금이라는 얘기가 없어. 근데 예수님께서 처음 그 말씀을 해주셨어. 세상 임금 하니까 바이든이나 윤석열이나 세상 왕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그들 배후에서 이 세상을 주관하는 바로 첫사람 아담이 세상 임금이다. 그 말이에요. 세상 임금. 네?
이 세상에서 만왕의 왕이죠. 만왕의 왕. 예수님은 천국에서의 만왕의 왕이지. 예? 만왕의 왕이면 왕들이 그렇게 많으냐고 그 전에 어떤 분이 그러더만 천국에는 전부가 다 왕이에요. 저도 여러분도 다 왕 같은 제사장이다. 베드로 사도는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들은 왕이지만은 예수님은 만왕의 왕이야. 예? 마귀의 정체를 깨달아 알지 못하게 되면은 내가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것이 마귀의 행동을 하고 있는지 행사를 하는지 이걸 몰라. 그러니까 죄를 지면서도 몰라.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마냥 뭐 도둑질하고 못된 거 저거 하고 이것만 죄인 줄 알아. 그게 아니고 우리들이 이 형제를 판단하고 정죄하고 그러는 그것이 하나님 앞에는 죄인 것이죠. 그게 어디서 나와요? 율법에서 나오니까. 이게 율법 아래 있는 것 자체가 죄예요. 죄의 아주 보따리를 내가 인격으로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걸 깨달아 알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세리와 같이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고백할 수가 있는 거예요. 사도 바울과 같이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내가 어찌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예수님 앞에 두 손 드는 거예요. 두 손. 그런 신앙에 이르게 될 때에 마귀와 상관없는 진리의 아들들로 우리들이 살아갈 수가 있다고 하는 거. 내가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것이 마귀의 행사인지 아니면은 보혜사께서 인도하는 대로 내가 따라가고 있는 건지 이걸 모르면은 안 되죠. 진리의 아들들은 그걸 분별할 수 있게 될 때에 마귀의 행사에서 끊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 길을 안 갈 수가 있는 거죠. 사망의 길인데 그 길을 다시 가? 그건 아직 보혜사를 못 만나서 그런 거지. 십자가에도 안에도 분별이 없어서 그런 것이다. 그 말이에요. 바로 여러분들은 새 언약의 십자가의 도 안에서 율법과 진리를 분별함으로 말미암아 마귀의 행사를 행하는 자가 아니요, 오직 보혜사께서 인도하는 대로 진리의 행사, 예수님의 사랑의 길을 가는 바로 진리의 아들들이신 것을 확실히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